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알지 삼오삼 피에스를 가지고 왔어요. 알지 삼오삼 피라는 게 사실 몇 개월 전에 출시를 했었어요. 알지 삼오삼 피는 알케이 삼오육육 칩셋을 사용했고 안드로이드와 리눅스로 듀얼 부팅이 가능했는데 삼오삼 피에스는 리눅스만 사용 가능한 버전으로 출시를 한 거예요. 삼오삼 브이나 삼오삼 브이에스 같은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삼오삼 브이 시리즈는 동시에 V와 브이에스가 출시를 했는데 얘는 피에스만 지금 따로, 어, 이번에 출시가 됐습니다. 제품을 열어보면은 본체 이렇게 나오고 강화 유리 하나 나오고요. 매뉴얼이랑 요거는 케이블이겠죠. 자, 케이블 하나 나옵니다. 구성품. 자, 본체를 보면은 컨트롤러 형태로 제작이 됐어요. 그래서 컬러에 따라서 뭐 슈퍼 패미콤 느낌 나는 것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이 친구는 클래식 컬러라고 하죠. 게임보이의 느낌을 내주는 그런 컬러라고 할 수 있고, 방향키와 아래쪽에 아날로그 스틱 두 개, 아날로그 스틱이 아래로 내려가 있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동 범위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둥그렇게 된 디자인이 손으로 잡았을 때 꽤 편해요. 네모나게 된 디자인보다. 그래서 손으로 딱 잡았을 때 숫자키와 액션키 누르고 아래쪽으로 내려서 엄지를 내려서 아날로그 스틱을 컨트롤하게 되는데 약간 손이 내려가긴 하지만 조작에 큰 문제는 없었어요. 무리 없는 조작이 가능했다. 방향키와 아날로그 스틱의 위치, 그리고 이 남는 공간들을 anbernic 같은 경우에는 적절히 잘 디자인적으로 보기 좋게 구성을 하기 때문에 뭐 보기에도 괜찮고 조작에도 큰 문제는 없었어요. 액션키도 누르는 버튼감 부드럽고요. 버튼 사이즈도 이 정도면은 적당한 것 같아요. 버튼 퀄리티도 괜찮고요. 잘 만듭니다. Select, Start, 그리고 function 키와 전원 버튼이 있는데 어, 요런 데도 이제 디테일이 보이죠. Select Start는 조금 높게 누르기 쉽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function 키와 전원 스위치는 조금 낮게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실수로 누르는 것을 좀 방지해 준다, 그런 느낌이고요. 자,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오 인치 육백사십에 사백팔십 해상도를 가지고 있어요. 뭐 팔백에 사십이면은 더 좋았겠지만 육백사십에 사백팔십도 뭐 그럭저럭 쓸만하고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본체 하우징보다 살짝 아래로 내려가 있고요. 상단에 보면은 오티지 포트와 디씨 포트 이쪽으로 충전하고 오티지 포트에는 컨트롤러를 연결할 수 있고요. 리셋 버튼 따로 있고 리셋 버튼도 안쪽으로 잘 눌리지 않게 배치가 되어 있고, 미니 에이치디엠아이로 티비 출력이 가능합니다. 볼륨 플러스 마이너스 있고, 어, 요런 포트 구성도 일렬로 보기 좋게 잘 정돈이 되어 있는 모습이죠. 그 옆에는 엘원, 엘투, 알원, 알투가 있는데 버튼감이 부드럽습니다. 딱딱하지 않고, 알지 사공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각또각하는 딱딱한 버튼감이었는데 어, 이 친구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 라인을 따라서 둥글게 디자인이 됐기 때문에 누르기도 조금 더 편해졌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트리거 버튼은 아날로그는 아닙니다. 아래쪽을 보면은 스피커가 양쪽에 달려 있고 티에프 카드 슬롯이 두 개, 한쪽에 오에스, 한쪽에 게임을 세팅하면 되고요. 가운데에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포트, 뒷면에는 고무 그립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잡았을 때 이 고무 그립 위에 손가락이 올라가게 되는데 어, 미끄럼을 뭐 많이 방지해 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냥 디자인적인 뭐 요소도 있고 뭐 없는 것보다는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 저는 이 클래식 컬러를 선택을 해 봤는데 일단 디자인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일단 anbernic 로고를 안 넣고 이런 거 이제 게임보이 같은 요소를 넣어 줬다는 게 좀 더 보기 좋은 디자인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버튼에 이 자주색 컬러의 화이트로 레터링을 해준 거, 이런 부분 어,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예쁘지 않습니까? 제가 이 컨트롤러 디자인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어, 이번 이상하게 얘는 되게 이뻐 보이네요. 본체 퀄리티도 괜찮고 이음새 부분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뭐 자세히 살펴보면은 뭐 살짝 손으로 만졌을 때 까끌까끌한 부분이 있다, 뭐 그렇게 느껴지는 부분이 간혹가다 있지만 이 정도면은 꽤 준수한 역시 anbernic다운 퀄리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게임 성능 같은 경우에는 새턴 게임도 일부 즐겨볼 수가 있고요. 물론 모든 게임이 풀 프레임으로 돌아가기는 좀 벅찬 성능이긴 합니다.
자, 드림캐스트 같은 경우도 모든 게임을 다 풀 프레임으로 즐기기에는 좀 힘들긴 하고요. 자, function key가 있는데 function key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레트로아크를 사용하는 에뮬레이터 같은 경우에는 function key 누르면은 이런 레트로아크 메뉴를 볼 수가 있고, function key와 R키로 실시간 세이브, function key와 L키로 실시간 로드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function key와 알투를 누르면은 프레임 표시가 가능해요. 요거는 뭐 세팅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자, 피에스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화면 비율이 사 대 삼이니까 아래 위에 잘리는 부분이 발생하고요. 뭐 풀 화면으로 채워도 되긴 합니다. 이런 철권 같은 게임이나 갓 오브 워 같은 게임은 프레임이 조금 부족하죠. 피에스피 게임도 고사양 게임이 아니면은 그럭저럭 플레이 할 만한 게임이 좀 있습니다.
戦いの先にあの男がいる。
奴には私の動きが読めるのか。己が無力を嘆くがいい。どうした、私に挑み倒して
じゃない、日本人だ。懐に飛び込む。捕まえた。だ、脱出。この力があればやれる。
자, 대각선 입력도 잘 들어가는 것 같고요. command도 괜찮게 잘 들어가고요. 방향키도 딱딱하지 않고 괜찮습니다. 아날로그 스틱으로도 잘 들어가는 것 같고요. 자, 오늘 이렇게 anbernic에서 출시한 RG 삼오삼 PS 살펴봤습니다. 안드로이드 기능을 뺀 리눅스 기능만 사용 가능한 그런 게임기고 그만큼 가격도 조금 낮아졌어요. 사 대 삼 비율의 게임을 주로 즐기실 분, 안드로이드 기능이 필요 없이 깔끔하게 리눅스로만 어, 에뮬레이터 게임 플레이 하실 분들에게 괜찮을 것 같아요. 컨트롤러 느낌의 이런 디자인, 동그란 디자인에 어, 호불호가 없으시다면 추천드릴 만 할 것 같습니다. 컨트롤부 느낌도 괜찮고요. 디스플레이도 살짝 안쪽으로 들어간 느낌이 왠지 모르게 나는데 이 정도면 꽤 괜찮고요. 밝기도 괜찮고, 음, 뭐 anbernic답게 어, 잘 만들어진 그런 기기인 것 같습니다. 어, 요 제품을 제가 유월 십오일에 알리익스프레스 특가 이벤트 때 그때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급하시지 않으시면은 유월 십오일에 구매를 하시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니까 어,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RG 삼오삼 PS 살펴봤습니다. 궁금하셨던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